여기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은 어, 이스트번 정상에서 지금 내려오는 길입니다. 내려오는 길인데 어, view가 진짜 하, 미쳤다. 너무 좋다. 진짜 좋다. 저기 끝에가 사우스 아일랜드라고 하기는 하는데 사우스 아일랜드가 맞나? 아닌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. 제가 저, 저기쯤에서 와서 버스를 타고 이렇게 쭉 와서 지금 하이킹을 하고 있는데 어, view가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쭉 내려오면 제가 일행 두 명이랑 같이 왔는데 일행 두 명을 먼저 보내고 이렇게 천천히 영상을 찍으면서 잘 들리려나? 그래도 목소리 크게 하고 있긴 한데 아무리 봐도 이쪽 길은 아닌 것 같죠? 어, 길 잃을 것, 잃었나? 이쪽 길이 맞, 맞겠지. 설마 저기가 길이겠어. 아, 이렇게 가는 길에도 진짜 산이랑 같이 바다가 살짝살짝 보이는 게 정말 하이라이트. 너무 좋다. 쭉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. 아, 너무 예쁘다. 이게 좀 많이 울린다. 내리막길이라 내리막길에 편하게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소리 좀 더 크게 해야겠다. 이 정도면 좋나? 옛날에 중학교 때는 이런데 친구들이랑 오면은 달리면서 같이 노래 부르면서 가곤 했는데 오늘 온 일행들은 좀 그렇게 어색한 편이라 <laughs> 이렇게 혼자서 그냥 차차 차차. 원래 두 명이서 친하다가도 두 명이서 친하다가도 한 명 어색한 사람이 이렇게 조인하게 되니까 이제 제가 약간 어색해져가지고 이렇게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? 이 나무들 다 신기하다. 이렇게 이렇게 다 뭔가 장작되기 좋을 나무들. 원래 이게 팔십삼 번 버스를 타고 쭉 오다 보면은 이스터번으로 가는데 팔십삼 번 반대편은 또 이렇게 웰링턴으로 가기도 하고, 팔십삼 번 오늘 저는 이스터번 방향으로 가서 이쪽 하이킹을 즐기고 있어요. view가 진짜 너무 좋다. 그래도 영상은 오 분 내에 끊어야겠지? 사 분에서 끊어야겠다.